종교 세계의 예언과 성취. 구약과 신약을 예언하신 분도 하나님이셨고 이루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 사람들은 구약과 신약을 믿는다고는 하나 사실은 그 뜻도 잘 알지 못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천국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대적들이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거지촌 나사렛에서 자랐으나 하나님의 씨로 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씨로 났기에 하나님같이 현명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약을 읽고 그 뜻대로 한다며 열성을 다하였습니다. 하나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본 바와 같이 당시 사람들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에 미치지 못하여 구약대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믿지 못했습니다. 이와 같이 신약도 예수님이 예언하시고 오늘날 다시 오셔서 예언한 그것을 다 이루셨으나 오늘날 사람들도 초림 때의 사람들같이 믿지 못하였습니다. 오늘날 종교 세계에는 하나님의 씨의 말씀도 있고 마귀의 씨의 말도 있습니다. 하나 사람들은 이를 구분하지 못하였습니다. 해서 신약 계시록의 예언이 이루어진 실상을 신천지가 증거하였으나 이를 듣고 보고도 믿지 못하고 핍박을 한 것입니다. 계시록에는 이 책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한데 오늘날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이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였습니다. 초림 때 예루살렘 목자들이 예수님에게 한 것 같이 말입니다. 오늘날 단방 심판이 시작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구촌 기독교인 전원이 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 그러함에도 자신을 위해 신약 계시록을 알고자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신앙이 아니라 교만입니다. 지옥과 천국에 대해 두렵게 여기지 않으니 죽은 자와 같다 할 것입니다. 이 책 계시록을 다 이루면 곧 심판이 시작됩니다. 이때 어찌할 것입니까? 이때 구원받을 곳은 계시록 칠 장에 인맞은 열두 지파뿐입니다. 개신교와 천주교는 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 같이 인맞지도 못했고 새 언약대로 창조된 열두 지파에 속하지도 못했습니다. 해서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신천지는 인맞은 약속의 열두 지파이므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종교 세계의 예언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때 그 뜻을 알아야 예언이 성취된 실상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